밀리야. 정말로.
Nothing has been the same, yeah, ever since you arrived. Coming into my orbit, be my satellite. But how do I pull you closer when you're in outer space? Want you to crash into me. Just want your love, your love, your love. 'Cause I'm so in love, in love, in love.
마지막 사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 인화가 4개가 무료라 그랬거든? 나름 고소하니 맛있어.
이게 널담 쿠키, 그다음에 베이글, 네모 바게트, 스콘, 그리고 뉴트리션 라이트 바. 딸기 마카다미아, 다크초코 아몬드, 시나몬 라떼, 크랜베리 오트밀, 호두 초코, 그리고 녹차 마카다미아. 맛있겠다.
오늘 간식은 요렇게. 쿠키 중에서 이게 제일 궁금해가지고 요거 먼저 먹어보려고요.
뭔가 안이 꽉 차고 딸기 맛도 나면서 진짜 마카다미아 얼마만에 쿠키인지.
그래도 이제 다 정상이야. 다리만 길고. 이게 뭐야? 이거 안 먹어? 안 먹을 거야?
다 먹었었잖아?
나 이거까지 먹었는데.
어?
진짜 맛있어. 오늘의 간식.
Zero. It's no salt down.
너 설탕이어도 이거. 아, 말티톨, 여보, 말티톨이 안 좋은 거야.
왜 안 좋은데?
응.
네.
나 다른 점 알았다.
믿고 있습니다.
와, 이건 한 발씩 가야겠네.
지금 내 냉동실에서 항상 꺼내놓고 몇 시간 후에 먹어.
와, 이거 정말 쉽지 않겠는데? 어떻게 잡지 이거 점프야, 이거 점프야.
30분에서 1시간이 맛있는 것 같아.
뒤로 좀만 뒤로 가서 하자, 점프를.
발을 좀 좁힌 다음에 점프하는 것 같아.
무가당 두유.
이렇게 맞추고.
오케이, 그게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둘, 점.
잘 어울려.
운동을 하잖아.
응.
근데 단백질 채우는 게 진짜 힘들단 말이야.
어.
닭가슴살 120g 먹어야지 한 25g 겨우 26g 나온다고. 근데 이게 지금 100g인데 42% 23g. 그러니까 닭가슴살 하나 통으로 먹는 거거든 이게.
아, 그 정도야?
샀는데 맛있다? 그러면 닭가슴살 안 먹지. 진짜 솔직하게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이게 단백질이 이렇게 많이 들었으면 퍽퍽하고 맛있을 수가 없거든.
어.
휴게소 같은 데 가면 가운데 밤 들어있는 밤빵 알아?
응.
밤빵이랑 맛이 똑같아.
식감이.
식감이 어떤 느낌일지 알 것 같아.
아, 약간 맛이 똑같다 했구나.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여기 보면 가운데 이게 무슨 이렇게 돼 있거든, 촉촉하게.
맛있는데? 이거 야채 좀 더 먹을래.
어.
야채 섞어가지고 그 야채빵 알지? 예전에 우리 샐러드빵.
응, 응.
빨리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여보. 맛있어?
맛있지 뭐 이거 뭐 말해 뭐했어?
아, 근데 그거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 연어.
저당빵이라고 말 안 하면 모르겠어.
이거 봐, 속 봐.
우와, 와, 땅콩버터 맛이 맛있다.
나 먹어본 맛인데, 아니 먹어본 맛인데 집에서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신기해.
먹어본 맛이야. 근데 맞아. 그래서 내가
그 맛이 나는 게. 이 바게트는 그냥 해동해서 먹어도 괜찮네.
이 조합이 딱 어울려. 캐나다 빵인데 건강 버전. 근데 이게 이런 오이랑 당근 이런 거 들어가니까 식감도 있고, 근데 이 소스는 맛있고 고소하고 약간.
그 사람이 많이 잘못했어 고소하게?
응? 응?
아니 그 사람 많이 잘못했냐고 고소한다길래.
아, 진짜.
아니
맛있겠다. 오. 가사노동에 시달리는.
아니 장모님 나 쉬라고 해놓고서는 <laughs> 시금치 이렇게 해놓으시면 전화를 해야 되나?
근데 전화 안 받음.
아니 이거 지금 피하시는 거 아니야 내 전화?
맨날.
이렇게 좀 향 섞고 싶잖아. 그럴 때 이렇게 다 잡아가지고 이렇게.
아 뜨거워요.
<laughs>
<laughs>
너무 맛있어.
그렇.
음.
이제 가지나물 하나인데 뭐. 오.
우와.
이빨 빼놔가지고.
여보표 나물이랑
매생.
굴국이랑 어머님 사주신 낙지.
그렇지.
설명서 없이 한다고?
진짜 완벽하게 지금
오, 완벽한데.
킹받네 말투.
대단한데. 이거랑 과연 포도가 어떤 게 더 잘 맞을지. 포도방 현 상황 브리핑합니다. 이렇게 여긴 눈 감아주시고 일단 장이 이렇게 있는데요. 아직 이렇게 있고 목걸이 사놨고요. 이거 오늘의 집에서 샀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엽기도 하고 색깔도 예쁘고.
이쪽은 이렇게 용품들.
카니카니 수납함도 사놓기는 했습니다. 사이즈가 두 개 딱 들어가더라고요. 이거 밤부베베에서 라이브 혜택할 때 샀는데 너무 예뻐서 청기저귀. 청기저귀. 너무 귀여워.
이게 거즈랑 거즈 20개, 엠보 10장 들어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또 장은 잘 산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엘리야, 부담스러워. 진짜 아웃백빵 같아. 엘리 일로 와. 안 줘. 그죠. 엘리 먹어. 단면은 이렇게. 오케이.
너무 맛있다.
응.
이거 평상시 어떻게 먹는 거야?
<laughs> 어디까지 드는 거야? 와. 응. 빵 되게 부드러워. 이게 더 맛있어. 딸기잼에 계란도 맛있어. 또 대대적인 makeover. <laughs>
그 정도 아니야?
오. 원래 자리로 돌아왔어. <laughs> 엘리. 엘리 동절. 엘리.
이쪽으로.
되게 집중했어. 오.
부셔버려! 빵!
<laughs> 오.
Holy crap!
우와. 오. 엘리. 발 닦기 싫어요? 그래도 해야지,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죠?
<laughs> 괜히 하다 다치면은 또 아프다고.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고기는 혈당이 안 튀는데 맛있으니까 너무 좋아.
다행이야.
응.
호동이 고기 좋아하는 날 닮을지 해산물 좋아하는 여보 닮을지. <laughs> 그치?
운동도
둘 다 좀 좋지. 편식 안 하고.
진지해, 고기 구운.
그 어느 때보다.
김엘리. 그 자세는 뭐야?
가볼 거야?
그 자세는 뭐야? 여보, 맛있어. 응. 역시 우유랑 잘 어울려.